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탈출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또 두 분이 구독하여 주셔서 삼백오십이 명의 귀한 구독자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이 시간에는 상록수 심은우 시 그날이 오면 암송과 오늘의 간단한 시황, 그리고 테슬라 투자자의 날 내용, 무서운 테슬라 혁신, 속도, 효율 내용과 금융문맹 탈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clears throat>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춤을 추고 두둥실 춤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치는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 전에 와주기만 할량이면 나는 밤하늘을 나르는 까마귀가 되어 종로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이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조싸며 오히려 무슨 한인들 있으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종묘 육묘 앞 넓은 길을 뛰며 울며 뒹굴어도 넘치는 감격에 가슴이 저미오거든. 드는 칼로 이 몸에 가죽을 벗기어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 여러 번 행렬 앞에 서 오리다. 우렁찬 그 북소리를 한 번만 들을 수 있다면 그 자리에 꼬꾸라져 눈을 감아도 한이 없게 서이다. 이 심은 선생님의 민족의 광복과 해방과 독립의 그 절규하는 이 그날이 오면을 제가 무슨 말로 더 보탤 말이 있겠습니까? 오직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 이천만은 단 일 초 일 분 일각도 민족의 해방과 독립을 마음으로 기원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행사를 했지만은 삼 일 독립 전 국민의 총궐기로 무단 정치를 조금 변형해서 문화정치로 돌아서서 세계의 대한민국, 그때는 조선 민족의 그 총궐기, 그 민족의 그 힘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랬더니 일본 정치인들이 당황해가지고 문화정치로 바뀌면서 조선일보, 동아일보, 개벽 잡지 등을 허가하게 되어서 다소의 조금이라도 그래도 언론이 소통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우리는 저항, 저항, 자유를 위한 저항, 자유를 위한 투쟁, 자유를 위한 모든 저희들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자유입니다. 자유와 인권, 자유와 인권, 평화와 번영만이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 갈 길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 독재주의는 대한민국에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가 금융문맹 탈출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요, 코스피가 영 점 육이, 코스닥은 영 점 오육으로 예, 중국 경기가 조금 기대로 에, 코스피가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에, 환율은 좀 내렸습니다. 미국은 에, 지금 하락, 프리마켓 하락이고요. 특히 에, 테슬라의 투자의 날에 일반 시민들은 실망을 좀 한 것 같습니다. 가지고 지금 프리마켓에서 어, 무려 육 퍼센트 이상이 하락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백구십 불 정도로 어, 하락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정말 놀라운 예, 장기 비전을 발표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어, 채널을 통해서 자료들을 종합해 봤습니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무서운 테슬라 혁신, 속도, 효율로 요약하겠습니다. 일. 차세대 플랫폼. 더 많은 사람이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간 효율성을요, 밀도 향상으로는 사십사 퍼센트, 공간을 줄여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확대됐습니다. 결론은 오십 퍼센트 모든 경비 절감 등 오십 퍼센트 향상 절감입니다. 이. 차세대 플랫폼 생산 효율성을 공간이나 기간이나 비용이나 모든 것을 사십 퍼센트 이상 줄였습니다. 자동차 한 대당 만들 때 드는 비용을 오십 퍼센트 절감하겠다고 그랬습니다. 모델 쓰리 와이 생산 비용을 절반 가까이 절감해서 본질적인 가치, 주가가 따라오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테슬라가 진행하고 있는 혁신 효율은 오십 퍼센트 충격. 지금 도요타 같은 경우에 여덟 배를 더 수익을 내고 있는데 여기에 또 오십 퍼센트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가격을 마음대로 내릴 수 있기 때문에 무섭다. 비용을 오십 퍼센트 절감하겠다. 예, 찐 투자자들은 이것에 아주 저 같은 경우는 기뻐하고 있는데 일반인들은 뭐 반값 차가 나오지 않나 해다가 실망을 해서 막 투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에, 스물아홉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laughs> 구십, 백구십일 달러에 했는데 한 백구십 불로 좀 내리고 있네요. 그건 괜찮습니다. 효율성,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다. 기업 운영, 회사 운영이 효율성이 떨어지면 아무리 대량, 대량 생산해도 경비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마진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에, 그 구체적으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에, 지난 오 년 동안 구동장치에서 이십 퍼센트 절감, 또 배터리에서 뭐 이십오 퍼센트, 배터리 또를 적게 이렇게 스물하에서 뭐 칠십오 퍼센트, powertrain 배터리에서 또 뭐 육십오 퍼센트 등 셀 수 없이 절감, 절감입니다. 에, 사. 컴퓨터 전자전기 장치, 이, 즉 일반 업체들은 반도체를 수입하는데 테슬라는 시작부터 스스로 칩을 제작해서 반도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반도체 하나로, 어, 줄여 또 네 개를 칩을 썼는데 하나로 또 줄였답니다. 그만큼 비용 절감, 혁신, 혁신, 심플, 심플. 도요타에서도 아주 예술 작품이라 극찬하지 않습니까? 단순해서. 그래서 지엠이나 포드나 이분들은 외부에서 반도체를 수입해 오는데요. 테슬라는 시작부터 칩을 바로 생산해서 수직 계열하고 있습니다. 오, 차세대 예, 반도체 재료 칠십오 퍼센트 절감하고요. 어떤 배터리는 구동장치에서 오십 퍼센트를 뭐 절감하고 구동장치에서만도 천 달러를 더 절감한답니다. 그래서 기존 자동차들이 도저히 따라하기 어렵도록 혁신 또 혁신을 하고 있답니다. 육. 희소 자원은 적게 쓰고 희소 자원을 배제를 한답니다. 그래서 에, 모터를 만들 때 희소 희귀 자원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줄일까 하는데 세 가지 희귀, 에, 자원을 전혀 no cost 쓰질 않고 절대로 희귀 자원을 쓰지 않고, 아, 한답니다. 칠. 에, 전압이, 전압을 또 아주 뚝 떨어지게 했답니다. 사십팔 볼트를 뚝 떨어지게 한다. 전압이 높으면 전력 소모가 크고 온도가 급히 올라가서 또, 어, 멈춰들 수 있고 과부가 걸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많은 또 전자장이 발-, 발산해서 인체가 해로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예, 뚝 떨어지게 더 혁신했답니다. 그 다음에 또 자율주행. 테슬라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율주행 하루 일억 이천만 데이터가 쌓이고 있고요. 에프에스디 베타가 안전도 점검이, 안전도 확보가 머신 러닝을 하고 있는데 사고가 삼백이십 마일당 일 회 사고 발생하는데 미국 평균은 오십 마일당 한 건이기 때문에 육 배 이상 안전하답니다. 지금만 해도요. 십. 업계 가장 저여, 적은 비용을 들여서 슈퍼차저 충전소를 만들고 있답니다. 그래서 경쟁사의 뭐 설치비, 하드웨어 등등을 해서 한 오십 퍼센트를 절감하고 있다 합니다. 또 가정집 파워엘 그, 어, 태양열 저장, 아, 저, 어, 태양이 안 나올 때나 전기가 안 들어올 때 쓸 수 있는 파월 그 절-, 설치를 북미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저렴하게, 유럽에서는 오십 퍼센트 반값으로 또 줄였답니다. 슈퍼차저 어, 충전 비용을 무려 사십 퍼센트나 절감 향상을 해서요. 에, 킬로, 일 킬로와트 충전 비용이 이십일 년도에는 영 점 일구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 점 일이로 대폭, 어, 줄였답니다. 슈퍼차저 스테이션도 일, 이, 삼 버전이 있었는데 또 사 버전도 등장하게 된답니다. 그래서 얼마나 빠른 시간에 충전할 수 있느냐. 그리고 특히, 에, 식당, 식당 근에 통합 버전이 들어가서, 에, 식사도 하고 또 휴식도 하고 뭐 화장실도 다녀오고 또 충전도 하고 이런 복합 차저를 만들겠답니다. 참으로 테슬라는 혁신의 혁신의 기업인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테슬라는 지금 오늘 이번 비전을 보니까 전기차는 기본이고요. 세계 최고의 에너지 회사로 발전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다음에 씨이오에 앞으로 아마 두 명이 좀 보일 듯 하는데 열여섯 명이 처음으로 일론 머스크와 함께 최고 임원들이 함께 나와서 브리핑을 하고 참여를 했다랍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그 일론 머스크 단독 플레이가 아니고 좀 후계자들이 머지않아서 나올 것 같습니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탈출 정남출 티비입니다. 저는 너무나도 힘들지만은 기쁩니다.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모든 분들이 복리를 알고 주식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학벌도 가장 높고 머리도 가장 좋고 또 부지런한데 우리가 유대인들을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그냥 소확행이니 무슨 뭐 그래가지고 순 그때그때 기분으로 돈을 써불고요. 더 그렇게 습관이 잘못되다 보니까 다들 노후에 가난하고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사교육비가 너무나 많이 들고 있습니다. 저도 아이들 셋을 키우고 또 하다 보니까 결혼 비용도 많이 들고요. 주택 뭐 전세비도 말할 수도 없이 많이 들고 이래서는 정말 저 열심히 하고 현대상사에서 월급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노후 되니까 겨우 먹고 삽니다. 정말 진즉 주식을 알았더라면은 제가 이렇지 않았을 건데 지금은 그러나 해피합니다. 날이 갈수록 제 소득이 올라갈 수 있다는 그 희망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희망이 없으면 이 나이에 삼십, 칠십 대 중반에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방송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주식을 알았다는 것, 제가 인류 최고의 기업들의 주주가 되어서 동업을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배당과 상승으로 수익을 올리는데 해보니까 최소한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나올 수가 있는 걸 제가 확인했지 않습니까? 계속 데이터로. 이걸 보고 세상에 은행에 가서 연 일 점 오 퍼센트, 요즘 새마을금고에 뭐 삼 점 팔 퍼센트 하는데 또 더 내릴 겁니다.
연 십오 퍼센트를 장기적으로 소득을 올릴 수 있다. 그것도 복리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뭐 주식이 수억, 수십억이 아닙니다. <laughs> 몇억 되지만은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하고 단 한 주도 좋습니다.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 일 등 함께 투자하면서 우리 행복한 우리 노후, 우리 자식들에게도 우리 손주들에게도 부자로 만듭시다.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거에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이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삼. 폭락 짧고 상승 길다. 사. 돈을 모르는 세상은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설립 취지 일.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 힘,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이. 백세 장수시대 은퇴 후 사십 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마법을 가르쳐주자. 투기단타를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첫돌 백만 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십 퍼센트 복리 적용 시 육십 센트시 오억 부자 된다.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대한민국 오천만의 금융문맹 탈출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국민소득 십만 불 달성하자. 투자 원칙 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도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삼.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의 원금을 잃지 마라. 첫 월급부터 수입 후 십 퍼센트는 최우선적으로 연금저축 펀드부터 가입하여 세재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을 만들어 우선적으로 한국, 미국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까지 투자하여 동업하라. 육. 매년 초 십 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칠. 일원칙부터 육원칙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이십 종목 투자요. 일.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최고 인재들 모여있다. 브랜드 파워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이십 종목 십 년 상승률, 금년 이 개월 상승률. 한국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바이오, 현대차, 엘지화학, 삼성에스디아이, 네이버, 카카오, 기아 평균 십 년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올해 이월까지는 십사 점 칠팔 퍼센트, 코스피는 에, 그간 금년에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코스피보다도 추가로 육 점 구 퍼센트나 더 상승 수익이 높았습니다. 미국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메타, 엔비디아, 버크셔, 티에스엠씨, 비자 평균 십 년 오백구십 퍼센트, 연 오십 퍼센트, 한국은 십구 퍼센트, 금년 이십삼 점 오팔 퍼센트로 나스닥 구, 구 점 사 퍼센트 나스닥 상승해서 오히려 십사 점 일사 퍼센트나 십팔 퍼센트나 더 우수했습니다. 한국, 미국을 합쳐서 평균하면은 십 년 동안 사백사십 퍼센트, 연 삼십오 퍼센트, 올해는 이 개월 연 이 개월 십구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시장 칠십육 년간 침체장 하락률 기간을 분석해 보니까요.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작년까지 해서 열여덟 번 폭락 기간이 있었습니다. 평균 에스앤피 오백 지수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 지속 개월수 하락 개월수는 약 일 년, 상승 기간은 삼 년이었습니다. 지금 일 년이 지나서 상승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지고 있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퇴직연금저축 종류별 삼 년 수익률 비교, 출처 금융감독원, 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조선일보, 은행 신탁 일 점 삼오 퍼센트 연수익, 손해보험 일 점 오구, 생명보험 일 점 팔일, 펀드 주식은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금융문맹률이 하도 높아서 원금 보장, 원금 보장, 원금 보장 미명에 빠졌어요. 연 일 점 삼오 퍼센트 수익에 연금 삼백억, 삼백조 원의 팔십구 퍼센트가 거기서 잠자고 있고요. 보험에 한 육, 칠 퍼센트, 펀드 주식에는 겨우 이, 삼 퍼센트밖에 아직, 에, 투자되어 있지 않는데, 지난 칠월 십이일부터 디폴트 옵션, 이제 변환형으로 바뀌어서 많은 젊은이들이, 에, 펀드, 즉 주식으로 연금저축 펀드로 지금 갈아타고 있는데 모두가 갈아타셔야 될 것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복리, 인류 최고의 과학자 아인슈타인 박사는 원자탄보다 더 강한 복리의 폭발력이라고 했습니다. 칠십이 마법의 법칙 복리 칠십 일 연평균 수익률로 원금이 이 배로 어, 늘어나는 걸리는 기간 계산법입니다. 칠십 일을 저는 연 목표 십오 퍼센트로 나누면은 사 점 팔 년 걸립니다. 즉, 더 조금 여유있게 오 년마다 배가 되니까요. 처음에는 오 년마다 배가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 점 오 년 만에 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또, 어, 또 오 년 후에는 이 점 오 반, 일 점, 어, 뭡니까? 이오 년. 또 그 다음에는, 에, 일 점 이오 년 반대면 배, 에, 줄이면 육 점 이오 년. 이렇게 계속 당겨지는 것이 복리의 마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 쉽게 첫 돌 백만 원이 다섯 살 이백만 원, 열 살 사백, 열다섯 살 팔백, 이십 세 천육백, 이십오 세 삼천이백, 삼십 세 육천사백, 삼십오 세 일억 이천팔백, 사십 세 이억 오천육백, 사십오 세 오억 천이백, 오십 세 십억 이천사백, 오십오 세 이십억 사천팔백, 육십 세 사십억 구천육백, 육십오 세 팔십일억 구천이백, 칠십 세 백육십삼억, 칠십오 세 삼백이십칠억, 팔십 세 육백오십오억, 팔십오 세 천삼백십억, 구십 세 이천육백이십억, 구십오 세 오천이백사십억, 백 세 일조 사백팔십오억이나 됩니다. 시간에 투자하시고 기다리면은 이렇게 부자 되기가 너무나 너무나 쉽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 모두가 우리는 부자 될 수 있다는 그 자신부터 확신해야 되겠습니다. 누구나 부자 될 수 있고요. 또 우리 자식들도 부자 될 수 있고 손주들도 부자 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복리의 폭발력이 그렇습니다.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투자하시고요. 어렸을 때는 펀드에 투자해주면 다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미국 다우지수 역사 백이십육 년 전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 철도지수 사십 점 구육 포인트로 시작하여 일만 포인트까지 백사 년, 이만 포인트, 일만에서 이만까지 십팔 년, 이만에서 삼만까지 기껏 사 년도 안 걸렸습니다. 미 연준의장 십구 년 역임 앨런 그린스펀은 문맹 글을 모르는 것은 생활을 불편하게 하지만 현대인들의 금융문맹, 돈을 모르는 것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문맹보다 더 무섭다고 했습니다. 투자 전설 워렌 버핏의 투자 비결.
최고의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복리 수익률. 그러나 부자로 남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은 겸손해야 하고 열여덟 번의 경기 침체로 폭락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열한 살 때부터 투자한 주식을 팔지 않고 팔지 않고 첫째 비결, 장기 보유하여 순자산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 대 후에 복리 폭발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둘째, 일정한 현금 비율의 비결입니다. 폭락 시 생활비나 급전으로 주식을 팔지 않고 오히려 모두가 공포로 떠날 때 싼 값에 주식을 사 모았습니다. 셋째 비결, 낙관주의와 편집증. 자본주의, 시장 경제 시스템을 믿고 기하급수적으로 발전하는 기술 덕분에 주식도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을 믿고 장기 보유했습니다. 대가들의 십계명, 워린 버핏 스승 벤자민 그레이엄. 주식은 기업의 일부이자 사업에 대한 소유권이다. 워린 버핏, 독서를 이기는 것은 없다. 성공하려면 독서하라. 십 년 이상을 보유할 주식이 아니면 단 십 분도 쳐다보지 마라. 주식은 인내 없는 사람 돈을 인내 있는 사람에 옮기는 기구이다. 월가 영웅 피터 린치. 주식은 복권이 아니다. 주식 뒤에는 기업이 있다. 회사가 잘 되면 주식도 오른다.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주식을 팔지 않는다면 실제로 손해보는 일은 없다. 주가의 하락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특별한 일도 아니다. 일상적인 일일 뿐이다. 미네소타주의 추위가 지도공과가 같다. 두터운 외투를 껴입고 따뜻한 봄이 오기를 기대하라. 유럽의 주식 아버지 앙드라 코스톨라니. 돈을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주식은 머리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로 돈을 번다. 정남출TV. 철학과 원칙과 기본으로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 일 등 십 등 초우량 종목에 장기 투자하여 노후 준비하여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아갑시다. 오늘도 밤늦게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